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예수 이름 안에 전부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권세를 행사할 때 당신의 이름으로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행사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초점은 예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믿는 자들에게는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바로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릴 자격이 있고 권능이 주어졌고 권세가 주어졌고 공인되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그 일을 하도록 명령하신 분의 권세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이고 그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그 권세에 근거하여 이어지는 구절에서 우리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주님을 대표합니다. 주님은 그분을 대신하여 행동할 수 있는 법적 권한, 즉 위임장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할 때 마귀들과 상황들에게 요구하거나 명령을 내릴 때 그들은 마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듣고 순종합니다. 당신이 믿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삶의 주인이 되셨으면 당신의 영의 영생을 받았으므로 마귀를 쫓아내기 위해 더 이상 믿거나 믿음을 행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주신 권세를 행사하십시오. 믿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믿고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교차로에 있는 교통경찰관을 생각해보면 종종 도움이 됩니다. 그가 하는 일은 다가오는 차량에 정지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며 그러면 그 차량은 멈춰섭니다. 그렇지 않으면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경찰관은 자신이 차량을 정지시킬 수 있다고 먼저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신체적 능력이나 개인적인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경찰관 제복을 입고 있는 한 그는 자신이 대표하는 국가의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그분의 권세 안에서 그 권세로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주권적 명령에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17장 5절 성경은 말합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는 당신에게도 적용됩니다. 요한일서 4장 17절 성경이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행합니다. 예수 이름 안에 전부 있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나병 환자를 깨끗이 하고 죽은 자를 살릴 자격이 있고 권능이 주어졌고 권세가 주어졌고 공인되었습니다. 사탄과 어둠의 권세에 대한 나의 통치권은 절대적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 안에 그 이름의 권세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그리고 항상 승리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드립니다. 아멘.